우리 교회에 고영일 변호사님 있어요. 기독자유당 대표. 봤죠? 그 고영일 변호사님이요, 그게 이제 변호사고 정통적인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모태신앙이고 영락교회 출신이야. 정리 출신인데 하루는 이제 나를 그 고영일 변호사님을 전도한 사람이 누구냐? 서정희야, 서정희. 서정희 이제 연예인이니까 서정희가 이제 하루는 <clears throat> 그 고영일 변호사를 만나가지고, 변호사님, 예수 얼마나 믿었어요? 나 모태신앙입니다. 그리고 정통적인 영락교회 출신입니다. 자랑을 하니까, 변호사님, 나는요 예수를 위하여 생명을 던지고 살았습니다. 나는 강남 예수 32년 동안에 강남의 대형교회 목사님들 나한테 돈 10억 안 받은 사람 없습니다. 서정희는요, 목사님들 만나면 그 대형교회 목사님들 10억씩을 줘요. 그러니까 뭐 누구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 강남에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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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서정희 10억씩 받은 사람. 그리고 마지막 섬겼던 온누리교회 하영주 목사님은요, 하영주 목사님에 대해서 서정희는 얼마나 잘했냐 하면 뭐 말할 것도 없고, 하영주 목사님이요 돌아가시기 전에 3일 전에 뭐라 그랬냐? 야, 서정희 좀 데려와라. 내 서정희 한 번만 더 보고 하늘나라 가야겠다. 이만큼 서정희가 이 복음을 주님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갔더니 서정희, 이 두란노 서원을 내가 누구에게 맡겨놓고 하늘나라 갈 수 없으니 너가 이걸 맡아달라. 두란노 서원을. 이렇게 이제 서정희한테 유언하는데 서정희가 나는 못합니다. 너 두란노 서원을 위해서 네가 헌금한 게 얼마고 얼만데, 그것뿐이 아니라 너는 글 쓰는 재주가 있으니까, 서정희가 이 글 쓰는 재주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걸 맡아달라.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울면서 기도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그러니까 뭐 이 서정희 얘기만 해도 내가 뭐 몇 시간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서정희가요 목숨 걸고 예수 믿었어요. 목숨 걸고. 그런데 이 서정희가 이제 나를 딱 만난 후로 자기는 강남 예수한테 사기당했다는 거예요. 직접 언제 내 서정희 한번 앞에서 세울 때 직접 들어보니까 나는 강남 목사님들에게, 대형교회 목사들에게 복음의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나를 딱 만나더니 내가 설교하는 이런 설교 딱 듣고 7대 명절 뭐 5대 제사 뭐 이런 걸 딱 듣더니 펑펑펑펑펑펑 우는 거야. 펑펑 우는 거야. 내 서정희 얘기를 한번 해드리면 들어보세요. 하루는 내가 이제 한 4년 전인가 서정희하고 서세원하고 이혼하기 전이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기도하는데 그날따라 또 성령의 충동을 받았어. 서세원 서정희를 데려다가 간증집회를 하여라. 이렇게 성령이, 이번에 내가 시국선언문 할 때도 성령의 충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래. 그래가지고 이게 내 육신의 생각인가 아니면 성령의 생각인가, 이걸 내가 시험하기 위해서 양털 시험을 했어요. 시험하기 위해서 일단 서세원한테 내가 전화를 해서 나한테 전화하라 그래라 해서 전화가 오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고 전화가 안 오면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이렇게 양털 시험을 했어요. 하고 우리 사무장 보고, 야, 서세원 목사 그 인터넷 뒤져가지고 전화해서 전광훈 목사한테 전화 한번 하라 그래봐라. 그 사람 연예인이니까 건방지니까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했더니 이틀 후에 전화가 왔어요. 이 서세원이가, 목사님 저보고 전화하라 그랬습니까? 그래. 그리고 연예인인데 나한테 안 할 줄 알았단 말이야 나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 뜻이구나. 그 왜 전화를 하라 그랬습니까? 우리 교회 가서 간증 좀 한번 해주시죠. 그랬더니 아, 바로 온대요. 그리고 온다 그래놓고 일주일 후에 또 전화가 와서 목사님 못 가게 됐습니다. 그래. 왜냐니까 목사님 교회 간증 가면 뭐 CTS, CBS 방송이 다 자기 거 다 끊는다 그러고 세상에는 좌파 애들이 목사님 교회 간증하라고 하면 그래서 도저히 못 가서, 아 그래요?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예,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지 마시죠. 그러는데 또 3일 후에 전화 왔어. 목사님 안 되겠습니다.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 온다는 거야. 왜요? 그랬더니 아니 뭐 좌파 애들이 떠든다고 내가 안 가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이제 간증을 모셔놨는데 첫날 딱 와서 당회장실에 이제 서정희하고 서세원 둘이 부부가 딱 앉았는데, 아, 이놈의 서정희 요게요 얼마나 독살스러운지요. 눈을 똑바로 뜨고 나를 쳐다보지도 않는 거야. 눈을 밑으로 딱 까리 뜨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하다 그래서 아니 간증을 하러 왔으면 사람이 말을 해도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모님 그러면요, 네! 그래 막 이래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뭐 저런 년이 다 있어 저거. 지가 연예인이면 연예인이지 개 같은 년같이 떠들고 앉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회 끝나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서 안 가요! 아니 사람이 말이야 막 그래. 그래서 내가 집에 가서 집사람하고 흉을 봐서 저 못된 년이 왔다고 내가 이제 집사람하고 흉을 봐서 저 금방. 그래서 연예인들은 안 된다니까. 연예인들 예수는 저거 안 돼. 저거 절대 천당 못 가 저런 년들은. 흉을 봤는데 이제 집회가 3일이 다 끝났어요. 끝났는데 그래도 연예인이라고 해서 집회 다 끝나고 3일 집회하는데 내가 사례비를 1,500만 원을 줬어요. 나는요 세게 줘요, 세게 줘. 여러분들 우리 교회 한번 와볼래요? 네, 세게 줄 테니. 세게 줬어요. 1,500만 원 주니까 아니 서정희가 봉투를 딱 봤더니 땅바닥에다 탁 던져버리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돈이면 답니까? 우리는 돈 안 받아요! 이러면서 탁 던지는 거예요. 던지니까 이제 서세원이가 민망해가지고 주워가지고 나한테 주면서, 아이 목사님, 우리 집사람 용서하세요. 우리 집사람이 원래 저 성격이 못 됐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나서 가다가 서세원이가 그 분위기를 이제 그 바로 잡으려고 지 마누라가 나한테 깽판 친 거, 그걸 바로 잡으려고 이래요. 목사님, 목사님, 저희 보니까 설교 테이프 있는데 저 테이프 저한테 하나만 주세요. 들으려고 달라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분위기를 넘어가려고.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테이프를 내 설교한 걸 들어준다 그러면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이제 달라 그래. 그래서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청교도 영성훈련에서 목회자들에게만 강의한 테이프인데 저도 못 알아들어. 그랬더니, 아이 목사님, 제가 공부할 수 있도록 좀 한번 주세요. 하도 자꾸 매달리기에 안 될 텐데. 근데 하나 줬어. 줬더니 요걸 차를 딱 타자마자 CD를 차 안에다 딱 집어넣었어. 거기 차는 좋은 차니까 영상이 나온단 말이야. 그걸 딱 듣고 5분 듣다가 중랑천에 내려가다가, 중랑천 차에 내려가다가 서정이가 그걸 딱 보다가 이게 뭐야? 아이고, 전광훈 목사가 내가 생각을 잘못했구나. 이야, 저 사람. 그래서 차를 중간에 세웠어. 그 청담동까지도 가기 전에 그 장위동에서 가다가 중간에다 차에 도로가에다 세워놓고, 여보, 여보, 차 세워. 저거 우리 여기서 차에서 다 듣고 가자. 내가 이거 못해. 그래가지고 듣다가 막 펑펑 울면서 차를 돌려. 나 목사님한테 회개하러 갈 거야. 그래가지고 차를 돌려서 왔어요. 와서 무릎을 꿇고, 서정이가 날 보고 잘못했다고. 그래서 내가 사모님 왜 그렇게 쌩쌩거렸냐니까, 강남에 있는 저 목사들이 자기는 신앙생활 했는데 강북에서 목회하는 목사가 별 볼일 있겠냐, 전 그렇게 생각한다. 그리고 우리 교회 와보니까 우리 교회가 지저분하고 막 천장에 비도 새고 하니까 밥맛 떨어졌대 자기는. 그래가지고 목사님께 내가 죽을 죄를 졌다 그러면서 이 서정이가 테이프를 한 개 더 달래. 그래 한 개 줬더니 하루에 15시간씩을 듣는데요. 내가 준 이 청교도 영성 강의를 15시간씩을 듣는 거야. 듣더니 펑펑 울고 듣다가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나 오늘까지 인생 헛살았어요. 나는 강남 예수한테 사기당했어요. 나는 계속 펑펑 울고 하고 세 달을 듣는데요. 하루에 한 과목씩을 듣는데 15시간씩을 듣는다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와요. 목사님 다음 거 하나만 더 했어요. 다음 거 해가지고 뒤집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야. 여러분 서정이 우습게 보면 안 돼. 그 사람은요, 그 어제 내가 말한 존 번연의 천로역정 있죠. 그 성경 다음에 책은 이 책을 자기의 친아들에게 가르치려고 주일학교 때 이걸 지 손으로, 나왔나 여기 보라, 그렇지?
찾아봐라. 천로역정을요 전부 그림으로, 이거 봐요. 서정희 그린 거 아니에요. 이게 천로역정. 자기 애들한테 이걸 가르치려고 천로역정을, 이걸 전부 로마서란 말이에요. 로마서 천로역정을 이걸 다 그린 거예요. 지 손으로. 그림도 잘 그려요. 이만큼 예수에 대해서 생명을 건 사람이야. 그런 서정희가 이 청교도 말씀을 딱 듣더니 그동안에 자기가 프리 노트 한 거 있죠. 프리 노트 한 거. 예수 믿으면서. 다시 말해서 온누리교회를 섬길 때에 미국에서 나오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뭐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삼촌 학교 뭐 있잖아요. 그 이제. 그다음에 뭐 내적 치유, 무슨 뭐 새들백 뭐 있잖아요. 이 미국에서 보통 5년 단위로 하나의 프로그램이 날라와요. 그냥 뭐 전도 폭발 뭐 별거 날라오면은 주로 온누리 통로를 통해서 들어와요. 미국의 프로그램이. 다 알지요? 여러분들 그 학교 다 다녔지? 삼촌 학교 안 나왔나 아직? 그래가지고 이게 하나의 유행인데, 유행으로 지나가는 건데, 그런데 한번 참석하려면 보통 30만 원 내지 50만 원씩 내고 3박 4일 동안 강의를 듣는단 말이야. 별것도 아닌데 내가 보면 내적 치유, 외적 치유, 뭔 치유, 뭔 치유, 뭐 다 내가 보면 헛방이야. 내가 말했지요. 모든 것은 복음이 해결한다고. 복음 외에 인간의 기교라든지 인간의 방법, 수단은 다 헛방이요. 그런데 이제 이 모든 뒷바라지를 거의 서정희가 다 했어요. 일단 강사 불러오면 돈 5천만 원 줘야죠. 사례비 5천만 원 줘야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강사 숙소 뭐 하는 것도 1억 들죠. 그 모든 외국에 있는 강사들을 서정희가 돈을 다 댔어요. 또 연예인에서 사진 찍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모델에서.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그 강사 자격증이 다 DTS 강사야. 하와이에 DTS 예수전도단 그 강사고, 뭐 내적 치유 강사고, 뭐 또 재정관리 그것도 강사고, 뭐 다 강사야. 그런데 그걸 프리 노트 해놓은 것이 깨알같이 해놓은 것이 얼마냐? 컨테이너로 하나야. 그냥 뭐 말할 수 없죠. 서정희 손에 다 있어요. 한국의 이 교회 성장학 전체 컨테이너의 하나래. 컨테이너 하나인데 날 딱 만나서 이 청교도 말씀을 듣더니 이 컨테이너에 가득한 이 모든 프리 노트 해놓은 거 자기는 쓰레기통에 다 버리겠다는 거예요. 뭘 알고? 복음을 알고. 할렐루야. 이게 바로 복음의 위력이란 말이야. 복음의 위력. 따라서 복음의 위력. 할렐루야. 이래서 내가 이제 확실하게 되었어요. 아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성경을 관통하는 은사는 이거는 기독교 2000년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구나. 난 서정희를 보고 확실히 아는 거야. 서정희를 보고. 아멘.
할렐루야. 고영일 변호사님이 바로 서정희를 만나가지고 서정희가 얘기했어. 고 변호사님, 나 강남예수 32년 사기당했어. 변호사님도 착각하지 마. 영락교회 뭐 모태신앙 뭐 아버지 장로 헛방이야. 변호사님이 정말 복음을 알려면 내가 소개해 줄 테니 전광훈 목사를 만나세요. 그럼 나한테 찾아와서 고영일 변호사가 아주 건방져요. 변호사라고 뭐 목사님 변호사면 다 아냐 이 참. 목사님이 빤스 목사입니까? 하하하. 뭐 <laughs> 그래서 나한테 그래요. 서정희 전사님한테 준 테이프 나한테도 하나 주시죠. 막 건방지게 막 그래서 변호사님, 당신은 보니까 내 속으로 그랬어. 당신은 나만의 문둥병이 걸린 사람이에요. 나만 장군이 거드름 떠니까 문둥병 걸렸잖아. 그래서 전사님 그러면 안 되고 일단 전사님은 테이프를 줄 필요 없어. 집에서 장난기로 들으면 안 되니까. 내가 청교도 목회자 집회를 실천수행 가서 할 때에 평신도는 못 오게 돼 있지만 내 변호사님을 오게 해줄 테니 딱 성령이 나타나면 하는데 첫날 밤에 뒤집어져 버려. 박살나면서 박살. 첫날 밤에 완전히 박살. 박살나가지고 그 전에 고영일 변호사님이 우리 교회에 와서 성령 체험하기 전에 청교도 말씀 듣기 전에는 동성애에 대해서 특강을 하는데 보니까 너무 메말라. 그 말 자체가 위로 공중으로 벙벙 떠. 아는 거는 많은데 전혀. 그런데 이제요 계속 목회자 집회 참석해가지고 성령이 덮쳐버렸어. 성령이 덮쳐놓는데 이 사람이 이 말씀을 뚫어내려고 이어폰을 한 개 사가지고 핸드폰에다 딱 꽂아놓고 매일같이 잠자기 전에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말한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설교 한 편을 듣고 자는 거야. 이래가지고 이 고영일이가 천지 뒤집어져 버렸어. 붕사됐어. 붕사, 붕사.